확신이 섰습니다.
계속 잘못 찍지 않으셨어요?
아니 근데 제가 쳐다보는 거를 되게 의식하고 있었어요.
제가 먼저 봤잖아요, 변호사님.
이거 뭐 연인 아니에요?
아니 근데
편집, 편집, 편집. 위험해, 위험해.
저희 와이프 여기 있는데.
자, 네, 변호사님들 오늘은 특별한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라이어 게임 들어보셨나요?
들어만 보고 해보지 못했어요.
저는 술자리에서 해봤습니다.
아, 저는 예.
저는 알긴 아는데 해본 적은 없어요.
저는 연극 라이어죠.
아, 그거 내가 하려고 했는데.
멘트
아, 그 멘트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아.
글을 씁니다.
저희랑 관련이 있어요.
양복을 입고 다녀요.
저는 자주 만나 뵙니다.
저의 삶과 많이 직접 연관이 있습니다.
말을 많이 하는 직업입니다.
아니신 분도 있는데 KTX 많이 자주 타십니다.
저는 어릴 적 꿈이었습니다.
오래 앉아 계신 경우가 많죠.
제 자녀가 한다고 하면 말리고 싶습니다.
볼모를 많이 쓰게 됩니다.
밤낮이 바뀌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라운드 끝날 때까지 라이어가 안 나왔으니까 투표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라이어가 맞으신가요?
아닙니다.
자, 라이어는
접니다.
오, 너무 잘하신다.
그러니까 머뭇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많은 사람들이 이 음식을 먹을 때 술과 페어링을 합니다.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김치도 어울리죠.
저는 미나리랑 먹는 걸 좋아합니다.
저는 양파랑 먹는 걸 좋아합니다.
저는 그냥 매일 먹는 걸 좋아합니다.
자주 먹으면 좀 질립니다.
이거를 좀 많이 먹으면 살이 찝니다.
냄새 빼기가 좀 곤란해요.
저는 오히려 다이어트 할 때 이걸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조식 뷔페 가면 이걸 변형된 상품이 많죠.
노준희 변호사, 라이어.
저도 동의합니다.
아닌데, 아닌데. 많은 조식 뷔페를 가면 이걸 가공된 식품이 있어요. <laughs>
어렸을 때는 잘 못 먹었어요.
라이어가 이제 먼저 본인을 밝히지 않았으니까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금?
아니, 다 좋아하는데 어렸을 때 안 좋아했다. 이 말 자체가 좀 거짓말 같아서.
본인의 차례가 오기 직전에 누구를 몰아가는 모습이.
의도된 연출입니다.
아, 오.
본인의 정체를 한번 공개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제가 어렸을 때 기름 냄새 때문에 싫어했어요.
아니 왜 어렸을 때 싫어하셨어요?
그럴 수 있잖아요. 지금은 많이 먹는데 어렸을 때 싫어했어요. 왜 저라고 항상 삼겹살을.
자, 이번 판 라이어는 과연 누구일까요? 자, 한번 손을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오, 너무 잘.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저는 이번 주에 갑니다, 이곳을.
개인적으로 이 장소를 굉장히 좋아하는 곳이라서 1년에 여러 번 갑니다.
전 이곳에 가면 그 냄새가 너무 좋아요.
저는 보통 따뜻한 날씨에 가는 걸 좋아합니다.
90년대 노래 배경이 많죠.
저희 아들이 되게 좋아해요.
그 주변에 참 먹을 게 많아요.
날씨 추울 때도 이 장소를 좋아합니다.
해질녘 가면 참 좋죠.
저는 뭐 혼자나 소규모로 가는 것보다 여럿이서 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냄새가 싫어요.
김민정 변호사님. 일단 유수환 변호사님 얘기하신 거랑 답변이 사실상 비슷했고 제가 가만히 있을 때, 같은 명사를 썼는데
같은 명사를 썼지.
저는 이번 주에 갑니다, 이곳을.
1년에 여러 번 갑니다.
아, 일단은 범죄 전력이 있어요, 이분이.
상습범,
예.
저는 신현우 변호사님 같습니다.
네 얼굴이?
자, 하나, 둘, 셋.
응? 아, 진짜?
자, 신현우 변호사님은 라이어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와.
여기서 장소까지 맞추시면 커피. 자, 하나, 둘, 셋.
바다?
네, 정답입니다.
저희 집에는 없는 것 같아요.
저희 사무실에서 많이 쓰죠.
자주 사지는 않습니다.
두리안이 생각납니다.
저는 잘 안 쓰는 도구입니다.
여러 가지 쓰임새가 있는데 그중에 저는 특정 용도로만 사용합니다.
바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바퀴 더 돌아볼게요.
가격대가 비싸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마트에서 팔죠.
주로 한 색깔로 구성되어 있는 게 많은 것 같아요.
파란색?
사이즈가 다른 것들이 있어요.
저는 한 번도 제 돈 주고 사본 적이 없는 물건입니다.
뭐 다 같은 마음이실 거라 믿습니다.
한 마음입니다, 한 마음.
한 마음이죠?
네, 한 마음이에요.
하나, 둘, 셋.
근데 저도 지목할 수 있나요? 저도 누군지 알 것 같은데.
네네, 지목해주세요.
여기. 제가 알고 있는데 아닌 것 같은 말씀을 하셔가지고.
아, 위증을 했다.
예.
그냥 제가 만만해서 아닌가요?
아니, 그럴 리가요. 제가 어떻게 변호사님 만만하게 생각하겠어요.
그러기엔 너무 갑자기.
급발진.
자, 유수환 변호사님은 라이어가 아닙니다.
아니에요.
변호사님 지금 마트에서 이걸 산다고 하셨는데 마트에서는 안 팔아요, 이거를.
저 우리 동네 마트 파는 것 같습니다.
부부사기단?
아니, 여기는 약간 공법 같아요.
자, 라이어는 손을 들어주세요.
저요.
마트에서.
저는 즐겨 마시는 편은 아니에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먹어요.
저는 주로 차갑게 먹는 걸 좋아합니다.
전 반대로 따뜻하게.
못 먹는 사람도 있어요.
달게 해서 먹는 걸 좋아합니다.
애들보다는 어른들이 많이 마시는 것 같아요.
그걸 이용한 아이스크림도 있죠.
저는 냄새 때문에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전 냄새가 너무 좋은데.
배고플 때 먹어도 괜찮아요.
그 안에 들어간 살찌는 성분의 함량을 조절할 수 있어요.
확신이 섰습니다.
계속 잘못 찍지 않으셨어요?
아니 근데 확실한 건 이 두 분 중 한 분인 것 같아요.
근데 다리 지금 귀여운 척 하시는 거.
너무 너무 쉽게 반대만 얘기를 해갖고.
차갑게 먹는 걸 좋아합니다.
전 반대로 따뜻하게.
저는 냄새 때문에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전 냄새가 너무 좋은데. 아니 여러분 지금 계속 봐왔잖아요. 내가 계속 무고한 사람이었는데.
자, 그럼 최종 선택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하나, 둘, 셋.
배우셨다는 여러분께서 저를 이미 한번 죽이셨습니다.
지금 듣지 않았습니까? 다시 한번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제가 계속해서 이 협회에 그 변호사에 이 보신 분들로 하여금
최후 변론을 듣고 신변호사님일 것 같아요. 쓸데없는 말을, 아 죄송합니다.
신현호 변호사님은 라이어가 맞습니다. 정답은 라떼였습니다.
라떼. 아.
그래서 저는 라떼 is horse 해가지고 말 이거 할까 하다가 너무 확실할 것 같아서 못했는데.
저 되게 하고 싶었어요. 라떼는 말이야.
카테고리는 가구입니다.
제 자취방에 이거를 들여놓을지 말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저는 얼마 전에 들여놓았습니다.
제 방에 있습니다.
비싼 거를 사는 걸 좋아해요.
저는 결혼 준비할 때 맨 처음으로 샀죠.
가격대가 다양한 것 같아요.
좁은 집에 두기에는 조금 무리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색상이 밝으면 좀 관리하기 힘들어요.
사무실에도 하나 있습니다.
이건 확실하게 취향을 잘 타는 것 같아요.
인테리어 어플에서 많이 인기 상품 많아요.
최근에 저희 사는 동네에 이거를 파는 되게 큰 게 들어온다 그래서 저랑 와이프랑 되게 좋아했었어요. PD님의 성향상 저는 은정 변호사님 다시 하셨을 것 같아요.
은정 변호사는 두 분이잖아요.
왜냐면 이렇게 딱 눈이 마주쳤잖아요. 제가 쳐다보는 거를 되게 의식하고 있었어요.
제가 먼저 봤잖아요, 변호사님.
이거 뭐 연인 아니에요?
아니 근데
편집, 편집, 편집. 위험해, 위험해.
저희 와이프 여기 있는데. 저희 와이프 여기 있는데. 어차피 라이어는 PD님이 지정을 하시잖아요. 그 요번 저기를 좀 재밌게 마무리하려면 두 분 중 한 분을 지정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쓱 쳐다봤는데 저를 다시 쳐다보셨어요.
제가 먼저 보고 있었다니까요.
야, 언제 봤냐?
야, 너 조심해라.
하나, 둘, 셋.
여러분들이 생각이 오는데 저는 바로 말할 수 있어요. 두 글자.
가구.
침대.
아닙니다.
소파?
아닙니다. 마지막 라운드니까 하나, 둘, 셋 하면은 전부 동시에 한번 열게요. 하나, 둘, 셋.
네, 사실 각오는 제 거짓말이었습니다. 제가 라이어였어요.
어우, 이거 재밌다.
재밌다.
너무 충격과 공포고 특히 그 마지막 라운드에 그걸 잊을 수가 없네요.
저는 항상 라이어게임 술 먹고 해가지고 잘 못했었는데 <laughs> 맨정신에 하니까 할만한 것 같습니다.
아, 거짓말하는 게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는데 노지희 변호사님이랑 김진섭 변호사님 잘 귀가하시기 바랍니다.
아, 저 처음 해봤는데 너무 재밌었고요. 이 두 분하고는 처음 뵙는데 굉장히 친근해지는 느낌이에요.
저는 그 마지막 그 라운드가 공포와 <laughs> 충격과 내가 밝혀지면 어떡하지? 나한테 지금 카메라가 들어오고 있나 보다 <laughs> 생각했는데.
이게 마지막 라운드가 다행이었던 게 제가 계속 사모님을 공격했는데 한 두 배로 갚은 것 같아서 와이프가 저에게 예, 네, 당당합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들었지? 내가 이렇게 인기가 많아. 아니 근데.